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의 용돈을 월급으로 만드는 법 가르쳐드리는 오대표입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종목 폴라리스오피스입니다. 자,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요즘같이 세상 각박한데 각박한 세상 속에 힘 되라고 구독 한번 좋아요 한번 힘든 세상 속에 힘이 돼주고 있습니다. 꼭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현재 폴라리스오피스 보시면 시가 오천오백이십 원, 고가 오천칠백십 원, 저가 오천사백 원, 종가 오천사백칠십 원, 거래량 백삼십사만 삼천육백오십이 원 이렇게 위치하고 있습니다. 자, 현재 폴라리스오피스 차트 보시면 자, 지금 계속된 하락 보여주고 있다가 지금 상승 다시 보여주고 있는 추세가 살짝 조금씩 나오고 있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최고가 만 오백오십 원인데요. 자, 이 폴라리스오피스, 자, 지금 현재 오천사백칠십 원대 있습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우리 구독자 시청자분들 그리고 투자자분들 지금 현재 칠천 원대에서 육천오백 원대 지금 많이 물려도 계세요. 이십이 점 오 퍼센트 지금 많이 떨어져 주고 지금 다시 한번 올라와주고 있는데, 자, 지금 이 폴라리스오피스 과연 어디까지 상승 보여줄지, 자, 제가 지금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폴라리스오피스 다시 한번 더 만원대까지 상승할 겁니다. 만원대까지 상승해요. 그렇게 되면은 당연히 어떻게 되냐, 자, 여기 물려 계신 분들 수익 보실 수 있고, 자, 그러고 여기 이제 신규로 들어가시는 분들 수익 볼 수 있습니다. 신규로 들어가시는 분들은 만원까지 올라간다 하면 두 배의 수익이죠. 지금 두 배, 그러니까 결국 몇 퍼센트? 오십 퍼센트. 자, 이 정도 수익 나올 거고요. 그리고 지금 물려 계신 분들도 하루빨리 상승하게 되면 빠르게 손절할 수 있는 타이밍 옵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거, 자, 여기서 이제 평단가 내리려는 분들 상당히 계실 겁니다. 자, 이 평단가 고민하실 거 없습니다. 자, 이 평단가 저 오 대표가 낮춰 드릴 거고요. 자, 이거에 대한 대응 전략 이미 다 분석해서 짜놨습니다. 걱정하지 말고 저 믿고 어떻게 해라? 팔로우 해라. 저 오 대표 믿고 팔로잉 해주시면 됩니다. 저 믿고 따라오세요 그냥. 자, 여러분들 요즘 많이 날씨도 덥고 힘들고 지치시죠? 그럴 때일수록 이 투자라도 수익을 보자 이렇게 마인드로 생각하시는 분들 많을 겁니다. 자, 하지만 이렇게 이 무더위 속에서 이렇게 수익 내기가 쉽지 않아요. 왜냐면 저희도 덥고 이 주식시장 현재 상태 보면은 흐름까지 보게 된다면, 자, 열불이 지금 아주 많이 나실 겁니다. 왜냐면 지금 계속된 하락 보여주고 있잖아요. 차트 보시면, 자, 이렇게 계속 떨어져 주기만 하는데 어떤 분들이 속이 안 타겠습니까? 날씨도 가뜩이나 더운데 저 오 대표도 여러분들 마음 아주 잘 압니다. 왜냐? 저도 사 년 전에 크게 빚까지 져가면서 주식 날려 먹었습니다. 아, 솔직하게 얘기 드릴게요. 저도 날려 먹었어요. 지금 하지만 사 년 전 얘기고, 자, 이 사 년 전 이후 정확하게 삼 년 전이죠. 삼 년 전부터 바짝 주식 공부해서 지금 많은 수익 벌어서 이 빚 다 멘징하고, 그러고 추가적인 수익 많이 내서 지금 이제는 주식 투자보다는, 저도 물론 지금도 투자하고 있어요. 투자하고 있지만 저의 투자보다는 우리 구독자 시청자분들, 그리고 다른 사람들, 이 사람들 요즘 저처럼 물려 계신 분들, 저 주식할 때는 이렇게 유튜브도 활성화 안 돼 있고 이런 정보 주는 사람 아무도 없었어요. 이렇게 대응해주고 같이 도와서 으쌰으쌰 하자는 마인드로 지금 이렇게 영상 찍고 있습니다. 여러분 으쌰으쌰 한번 해보시죠. 저 오대표 믿고 그냥 으쌰으쌰 하면서 어떻게 해라? 팔로우 해라. 저 오대표 믿고 으쌰으쌰 하면서 팔로우 해주시면 됩니다. 밀고 땡기고 밀고 땡기고 하시면 돼요. 자, 폴라리스오피스 보시면 이거 모르시는 분들 있으실까봐 한 번 더 얘기는 드리는데, 야, 솔직히 이 폴라리스 오피스가 솔직히 많은 사람들이 주목하고 있는 주식은 아니죠. 이 폴라리스오피스 이천십일 년 오월에 나왔고, 자, 그리고 문서 작성 및 편집 이런 그 여러분들 그 마이크로소프트 아시죠? 마이크로소프트. 이 마이크로소프트의 비슷한 버전이라 보시면 됩니다. 하지만 이 폴라리스오피스 어떻게 된다? 무료로 이용할 수 있다. 이게 여러분 폴라리스오피스 안 써보셨죠? 저는 폴라리스오피스 써봤습니다. 이 폴라리스오피스 엑셀, 뭐 파워포인트, 뭐 워드 뭐 다 돼요. 저 그래서 요즘 이 폴라리스오피스 많이 애용하고 있습니다. 뭐 마이크로소프트 요즘 하도 많이 비싸졌어요. 요즘 돈 내래요, 돈. 아, 물론 이 마이크로소프트나 뭐 이런 거 돈 여러분들 투자자분들 당연히 뭐 편하게 돈 내고 사용하시는 분들 대부분 많으시겠죠. 하지만 이런 거부터 아껴야 됩니다. 저는 왜 아끼냐? 아끼고 이게 이것마저 아까워하냐? 저 편의점에서 담배 하나 살 때도 되게 아깝다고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왜냐? 사 년 전에 크게 되었을 때 저 정말 힘들었거든요. 사 년 전에 저 진짜 뭐, 아, 진짜 말도 못할, 말도 진짜 말, 집에서 한 세 시간 거리까지 계속 다 걸어 다니고, 아, 진짜 힘들어서 돈이 없어서, 저 진짜 그 서러움을 제가 너무 잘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식의 위험함도 잘 알고, 이 폴라리스오피스 말고 그 마이크로소프트웨어, 그 얼마 되지 않는 돈, 지금이야 저도 이제 회복하고 추가로 수익을 벌면서 이렇게 하니까 말이 이렇게 편하게 하는 거죠. 아, 진짜 그때 생각하면 아직도 힘들었습니다. 진짜로. 진짜 하루에 한 끼도 겨우 먹던 시절이었어요. 여러분들 뭐 빚이 억 단위로 있어 보신 적 있으신 분들 있을 거예요. 물론, 아, 아니, 물론 그게 맞다는 것도 아니고, 여러분들이 그렇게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도 아니고, 저처럼 투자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있겠지만 대부분 안 그렇습니다. 저는 조금 뭐 보통 뭐 하더라도 뭐 빌려서 하더라도 한 몇천 정도인데, 저는 몇억 단위로 진짜 빚이 많았습니다. 왜냐면 저 이 차 금융권에서도 계속 땡겨서 대출 받고 진짜 저 그거 갚느라 너무 힘들었어요, 진짜로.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은 저 믿고 진짜 적당한 수익 보시고 욕심 안 내시면서 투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폴라리스 오피스는 제공한 오피스 프로그램의 일종이다. 원래는 모바일 오피스로 시작했으며 현재 피씨 버전을 통해 역으로 피씨 시장으로 진출하였다. 베이직 등급의 유저에겐 제한된 기능으로 광고와 함께 무료 제공되며 스마트 등급 이상의 유저는 광고가 제거되며 매년 혹은 매월 구독권을 갱신하는 정액제 방식으로 나머지 기능도 이용할 수 있다. 자, 이렇게 나와 있고, 자, 지금 보시면 이 공통적으로 뭐 에이치더블유피, 워드, 스프레드시트, 프레젠테이션, 뭐 자료 편집, 피디에프, 읽기 및 주석 편집 기능이 제공된다. 여기 이렇게 나와 있죠. 마이크로소프트웨어보다 이게 나아요. 왜냐면 이 폴라리스 오피스는 여러분들께 무료로 제공되고 있으니까요. 자, 그리고 또 폴라리스오피스 현재 보시면 생성형 에이아이 기반 피싱, 스미싱 탐지의 폴라리스 씨큐원 출시 이슈, 그것도 무슨 이슈? 호재 이슈 나왔습니다. 호재 이슈. 자, 폴라리스 오피스는 오 일 생성형 인공지능 에이아이 기반으로 한 모바일 피싱, 스미싱 탐지 어플리케이션 폴라리스 씨큐원을 출시했다고 밝혔다. 이 앱은 안드로이드, 구글 플레이에서 무료로 다운로드 할 수, 다운로드할 수 있다. 회사 측은 최근 악, 악성 앱 및 파밍 등으로 올해 일월에서 칠월 보이스피싱 피해액은 삼천구백구억 원으로 전년 동기 대비 약 천오백 원 늘었다며 보안이 취약한 스마트폰 환경을 개선하고 사용자들의 편의성을 높이기 위한 서비스라고 설명했다. 자, 이 폴라리스오피스 지금 이 보안을 더 강화하기 위해서 인공지능형 폴라리스 씨큐원 출시했습니다. 그럼 이만큼 폴라리스오피스 보안이 더 잘 된다는 거고, 그리고 이렇게 보안 잘 되면서 사람들의 신규 유입을 더욱더 믿고 사람들이 쓸 수 있게끔 지금 하고 있어요. 그렇게 되면 당연히 관심도도 늘어나고, 폴라리스 오피스의 주된 수익은 제가 보기엔 이 광고예요. 광고. 무료로 제공하니까 이 정도는 솔직히 우리도 이해해줘야 된다 생각합니다. 이 광고이기 때문에 이 광고에 대한 수익이 더 높아지면 당연히 뭐 매출도 증액하겠죠. 그렇다 보면 당연히 우리가 생각하는 그 아까 말씀드린 뭐다? 주가 상승이다. 우리 만원대까지 다시 올라서 회복하게 된다면 우리 신규 유입분들 수익 보실 거고, 원래 물려 계시던 분들은 어떻게 된다? 다시 멘징하고 손절할 수 있는 기회가 나온다. 물론 만원을 넘긴다면 멘징을 넘어선 수익까지 가능하다라고 지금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그리고 다음 기사 또 보시면 폴라리스오피스 엑스에이아이사 테슬라와 에이아이 기술 공유 미래 수익 나눈다. 생성형 에이아이 탑재 수익 상승. 자, 현재 보시면 일론 머스크가 투자한 엑스에이가 테슬라가 자사 기술 및 자원에 접근할 수 있게 해주는 대신 테슬라 매출 일부를 받는 거래에 대해 논하면서 영향을 받고 있는 것처럼 보인다. 이는 일론 머스크 산하 회사들 간 상호 연결이 확대되고 있음을 보여주는 최신 사례다. 자, 구일 더블유에스제이 등 주요 외신에 따르면 테슬라는 엑스에이아이의 에이아이 모델이 자사 첨단 자율주행 소프트웨어인 Full Self Driving 구동을 지원할 수 있도록 허가하고 그에 따른 매출 일부를 엑스에이와 나눌 것이라고 보도했다. 소식통들은 엑스에이아이가 전기차 음성비서나 휴머노이드 로봇 옵티머스 구동에 필요한 소프트웨어 개발도 지원할 수 있고 양사 간 매출 배분 시 계약 조건은 테슬라가 엑스에이아이 기술에 얼마나 의존할지에 달려있다고 밝혔다. 자, 그 밑에 보시면 폴라리스 오피스는 전기자동차 테슬라와 애플의 혼합현실 헤드셋 비전 프로 등 기기 운영체제 오에스뿐만 아니라 애플의 아이오에스에까지 폴라리스오피스 에이아이 애플리케이션 연동을 성공시키면서 글로벌 오피스 소프트웨어 시장에서 에이아이 기업으로서의 주도권을 확보해 나가고 있다. 또한 주행 중 영상 시청을 허용하는 삼 단계 수준의 자율주행 시대가 다가옴에 따라 생성형 인공지능 기술을 성공적으로 접목하여 테슬라 차량에 적용함으로써 미래 모빌리티의 핵심 트렌드인 차량용 인포테인먼트 시장으로 영향력을 확대해 나가고 있다라고 지금 기사 나왔습니다. 지금 폴라리스오피스 보시면 여러분들 테슬라 아시죠? 테슬라. 네, 테슬라와 지금 협업 관계를 맺었다는 겁니다. 자, 여러분 테슬라 아시잖아요. 전기자동차로 제일 유명한 우리 이 폴라리스오피스 처음 들어보시는 분들은 계셔도 이 테슬라 모르시는 분들은 제가 보기엔 한국에 없다고 봅니다. 왜냐? 우리 주식 투자하시는 분들은 아니더라도 이 테슬라는 알 수밖에 없어요. 요즘 한국에서 전기차 아주 핫하잖아요. 그러니까 보통 요즘 주식하시는 분들 입장에서 전기차주, 전기차 배터리주, 전기차 관련주들 많이 상승하고 있어요. 뭐 물론 하락하고 있는 것도 있고 물려 계신 분들도 항상 계시지만 그거에 대한 포인트 제가 다음에 또 한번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주식 투자를 제가 대응해드리고 도와드리려고 지금 유튜브를 하고 있는 거니까 이 취지에 맞게 저도 여러분들께 도움 드리겠습니다. 하지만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자, 이렇게 제가 도움드리는 이 유튜브 또는 대응해드리는 이 시간들, 저도 솔직히 사람이다 보니까 많이 힘들고 지쳐요. 제가 모든 사람 이렇게 일일이 대응해줄 수도 없고, 뭐 이 새끼 또 사기치네, 이 새끼 또 우리 베껴 먹을라 하네, 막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상당히 많고, 저도 그거 기분 나빠요. 아, 제가 뭐 베껴 먹어서 뭐하고, 아, 뭐 사기쳐서 뭐해요. 아니 뭐 유튜브로 수익 나중에 나오면 그거 조금 나오는 거고, 뭐 그거 그냥 용돈 벌이에요. 제가 사 년 전에 진짜 힘들긴 했지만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죠. 그거 다 빚 갚고 수익 크게 봤다고. 제가 이 수익 어느 정도인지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진짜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것보다 좀 많이 벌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투자를 놓고 살짝 도와드리려는 취지로 이렇게 영상 유튜브 만들고 있는 건데, 제발 좀 그 사기꾼이란 소리 좀 하지 마세요. 사기꾼. 아, 저도 기분 나빠요. 아니 선의로 도와드릴, 선의로 도와드리려고 지금 하고 있는데, 아니 제가 여러분들 제일 공감한다니까요. 제가 사 년 전에 하, 진짜 하, 진짜 제가 사 년 전에 많이 잃어봤으니까 여러분들 어떤 심정인지 제가 제일 잘 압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저처럼 이렇게 힘든 길 걷지 말고 쉽게 쉽게 적당한 수익만 노리면서 이 뭐지 돈 벌어가시고 수익 쌓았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대응해드린다고 무조건 절 따르라는 소리도 아니에요. 참고해라. 하지만 참고하면 정말 확률이 매우 높다. 거의 백 퍼센트에 가깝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지금 보시면 지금 폴라리스오피스 원래는 더 떨어졌습니다. 하지만 오후 갑작스런 십칠 퍼센트 급등, 오천육백 원 선 재돌파. 자, 지금 이렇게 지금 다시 한번 급등하고 있다는 기사, 다른 사람들도 예측하고 있지만, 자, 하지만 이제 오천육백 원 선 돌파했고, 하지만 이게 다시 하락할지는 모르는 겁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아까 말씀드렸죠. 만원대 간다고. 하지만 이 만원대 간다고 제가 말씀드렸지, 오늘 내일 당장 만원대 가요 이렇게 얘기 저는 안 했습니다. 이, 당장 만원대 간다 이런 얘기는 아니에요. 만원대 갈 수 있다. 하지만 정확한 포인트, 저는 이거 한 달 정도 잡고 있습니다. 이 폴라리스오피스 상승하는 데까지 한 달 정도 잡고 있는데, 물론 그 한 달 전일 수도 있고 그 전에 제가 대응 실시간으로 영상 한 번 더 찍어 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저 믿고 집중하시길 바랄게요, 여러분들. 또 나중에 늦게 이제 와가지고 이제 말씀 주셔서 아, 좀 도움 좀 주세요, 대응 좀 부탁드려요 이렇게 얘기 드리면 저도 그때는 못 도와드리는 수가 있어요. 제가 도와드릴 수 있을 때 빠르게 도와달라고 솔직하게 얘기 주세요. 그럼 저도 진심을 다해서 여러분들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다시 차트 보시면, 자, 지금 자, 제가 뭐라 그랬죠? 여러분들 도와드린다 그랬죠? 그럼 여러분들도 뭐 어려운 일 아니잖아요. 저 오대표 번호 공일공 칠삼구칠 공구팔공 그냥 오대표 힘내라 라고 문자만 한번 해주세요. 아, 뭐 힘내라 아니면 뭐 저 힘낼게요, 뭐 대응할게요, 뭐 이런 식으로 해도 되고, 그냥 힘내라 이렇게 라고 문자나 한번 해주세요. 아니 뭐 어려운 일 아니잖아요. 전 여러분들 다 대응하고 도와드리고 분석해 드리는데, 저도 요즘 많이 지쳐요 진짜. 저 안 믿고, 아, 안 믿을 수 있죠. 아니 저 믿으라는 소리도 아니에요. 저 믿으라고 하는 게 오히려 더 사기꾼 같잖아요. 아니 믿으라고 안 해요. 근데 아, 욕하면서 저 새끼 이 사기꾼 새끼 뭐 씨발 새끼 뭐 이런 식으로 연락 좀 하지 마세요. 저 진짜 힘들어요. 여러분들 선의로 이렇게 영상 찍고 있는데 다른 사람이 여러분들께 욕하면 좋겠어요? 아, 저 진짜 요즘 정신적으로 스트레스 많이 받아요. 그래가지고 진짜 그냥 하, 힘내라 오대표 힘내라 힘 이렇게 연락 한번 그냥 문자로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 솔직히 그것보다 구독, 좋아요 이거 매우 중요해요. 저 이거 솔직히, 아, 저도 이렇게 말했잖아요 아까. 취미생활이라고. 그럼 유튜브 하면서 재미를 느끼는 포인트 뭐예요? 구독과 좋아요. 내가 더 유명해지는 거. 아, 이러니까 좀 관종 같네. 아, 아, 좀, 저 이런 거 사실 좋아하긴 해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구독과 좋아요 아주 좋아합니다. 자, 이렇게 다시 한번 차트 보시면 지금 계속된 하락 지금 나와줬어요. 자, 이렇게 지금 하락하는 상태인데, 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지금 다시 한번 재반등했다고 지금 기사 나온 것도 보셨죠? 자, 다시 만원대까지 올라가는 거 그렇게 길게도 안 봅니다. 한 달 정도면 충분히 가능하게 제가 여러분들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자, 이 만원 해서 이 신규 유입하는 고수익 가져가시냐, 아니면 여기 물려 계시는 분들, 특히 이 부분 때 많으시네요. 이십이 점 오 퍼센트 여기서 물려 계신 분들 제가 이거 대응 전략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댓글로 그냥 편하게 남겨주셔도 돼요. 자, 이 대응 전략 제가 도와드리도록 할 건데, 뭐 여러분들 저 못 믿겠으면 아무것도 하지 말고 가만히 계세요. 계속. 그럼 후회하실 겁니다. 그러니까 저 오대표 믿고 어떻게 해라? 팔로우 해라. 저 믿고 따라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여러분들 용돈을 월급으로 만드는 방법 가르쳐드리는 누구였다고요? 저 오대표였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